이 골목은 오래전부터 변하지 않았고 이곳 오래된 사진관 하나가 세월을 지켜왔다. 봄의 햇살, 여름의 소란, 가을의 그늘, 겨울의 적막 속에서도 이 사진관은 사라지지 않고 견뎌왔다. 이곳엔 오래된 추억이 담긴 앨범들이 있다. 낡았지만 지워지지 않은 누군가의 가장 소중했던 순간들.
이제 그만둬야 하나?
혼자 남은 아버지는 낡은 카메라를 바라본다. 손끝에 남은 건 수많은 날들의 흔적뿐이다. 문이 열리며 딸 카밀라가 들어온다. 조용한 공간 속에서 두 사람 사이에 잠시 따뜻한 공기가 흐른다. 하지만 서로의 마음은 여전히 조금 멀어 보인다.
저긴 건물도 불빛도 많네. 여긴 매일 똑같아. 아빠는 이게 좋다지만 난 답답해.
카밀라가 손에 든 화면엔 반짝이는 도시의 밤이 있다. 카밀라는 이 고요한 공간이 답답하다.
아버지, 이곳은 아무도 오지 않아요.
그래도 추억은 사진에 남잖니.
이제 추억도 다 스마트폰 속에 있어요.
그들은 같은 장소에 있지만 서로 다른 감정을 느끼고 있다. 사진 속 웃고 있는 그들은 지금과 조금 다른 모습이다. 낯익은 노부부가 들어선다.
여기는 30년이 지나도 그대로네.
세월이 흐른 뒤에도 이곳은 여전히 그들을 기억하고 있다. 함께 잡은 손 위로 세월이 흐른 듯 그들은 웃으며 렌즈를 마주한다. 오늘도 또 하나의 추억이 기록된다. 찰칵 소리와 함께 시간이 잠시 멈춘다. 순간이 멈추고 화면은 기억으로 물든다.
혹시 30년 전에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신 적 있으세요? 사진은 자리를 지키고 있더군요. 그때 그 모습으로요.
잊고 지낸 기억이 사진 위에서 되살아난다.
보잘것없는 늙은이의 사진을 간직해줘서 고마워요.
그의 말은 오래된 습관처럼 자연스럽다.
사진은 시간을 담는 집이지.
카밀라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. 그녀는 처음으로 이 공간을 새롭게 바라본다.
사진엔 정말 추억을 담고 있구나. 아버지, 사진관이 추억을 담고 있다는 뜻을 알게 됐어요. 각각의 사진이 아름다운 순간으로 가득하네요.
한 번 더 웃자. 이 순간이 또 언젠가의 추억이 될 테니.
서로의 시간을 이해하게 된 순간이다.
카메라에 붉은 불빛이 깜빡인다. 이제 두 사람의 또 다른 추억이 준비된다.
셔터가 눌리고 화면은 다시 색을 되찾는다. 이 순간도 언젠가의 추억이 될 것이다. 새로 걸린 사진 한 장. 과거와 현재가 벽 위에서 나란히 웃고 있다. 저녁빛 속 카밀라는 골목을 지나가는 버스를 바라본다. 카밀라의 마음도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. 카밀라는 이제 알게 됐다. 이 공간이 단지 사진관이 아니라는 것을.
여기를 떠날 거니?
아니요, 아버지 옆에 남아서 사진관을 지킬게요.
사진관은 다시 고요해지지만 두 사람의 새로운 시간이 조용히 시작된다.